요 문제가 이제 학교에서 여러 가지 형태로 서술형에 나올 수 있거든? 응? 자, 요거 제목이 항등식 파트에서 여러분들한테 여러 가지 형태의 계수의 합을 물어볼 거야. 특히 얘는 이제 서술형에 잘 나와. 자, 근데 이제 일 번하고 이 번이 있는데 여기다가 두 개를 더 적어 볼게. 자, 삼 번에 에이 제로를 물어볼 수 있고, 자, 그 다음에 사 번에 요 사 번을 이제 잘 하셔야 되는데, 자, 사 번에 뭘 물어볼 수 있냐면, 요 넘버링이 짝수인 애들이 부호가 바뀌어. 이렇게. 그 다음에 또는 홀수인 애들이 이렇게 부호가 바뀌어. 자, 요거까지 정리를 해볼게요. 자, 그럼 요 항등식에서 계수의 합을 물어보는 문제는 일단 기본적인 원리는 아까 우리 했던 수치 대입이야. 이거를 전개를 해서 계수를 비교하려고 하시는 분들은 약간 좀, 약간 변태도 아니고 뭐 이상해? 그치? 이십 차잖아, 그치? 이십 차인데 저거를 계수를 배-, 비교하고 싶은 생각이 처음부터 들지 말아야 되죠? 어? 자, 그럼 이런 문제가 서술형에 나오잖아. 그럼 일단 이게 다항식이니까 무조건 function 형태로 잡아. 이래야지 니네가 수식의 전개가 유리해. 에프엑스를 잡으세요. 자, 그러면 니네가 모양을 잘 봐봐. 일 번은 양변에다가 뭐를 꽂으면 요 모양이 만들어져? 일을 꽂으면 만들어지지. 그치? 그러면 얘는 뭘 구하란 얘기냐면 에프 원을 구하란 얘기야. 자, 그럼 우변에다가 일을 꽂으면은 일의 십 제곱이니까 일이야. 그치? 여기까지 되시죠? 전체 계수의 합은 얘들아 x에다 일을 꽂는 거야. 응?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자, 이번에는 홀수번 애들만 구하래. 자, 그러면 얘는 우리 어떻게 구하면 돼? 일 번에서 구한 에프 원과 뭐를 연립하면 돼? 에프 마이너스 원을 연립하면 돼. 그치? 자, 에프 마이너스 원을 꽂아볼게. 어떻게 돼? 얘는 마이너스 일을 꽂으면은 삼의 십 제곱이죠, 좌변이. 자, 우변은 이게 홀수 차수일 땐 부호가 이렇게 바뀌어, 그죠? 이런 식으로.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일 번식하고 이 번식을 비교했을 때 뭐를 죽여야 돼? 짝수들을 죽여야 되잖아. 그치? 자, 그러면 여기서 니네가 서술형이면 식을 어떻게 전개하시면 되냐면 요 식을 일 번, 요 식을 이 번이라고 하시거나 아니면 이거를 하기 귀찮으니까 우리가 뭘 해놓은 거냐면 함수값들을 function을 잡아놓은 거야. 자, 그러면 어떻게 하면 얘가 짝수가 죽어? 위에 거에서 밑에 거를 빼면 죽잖아. 그치? 돼? 그래서 여기서 식을 어떻게 쓰시면 되냐면 에프 원에서 에프 마이너스 일을 빼. 그 다음에 얘를 뭘로 나누면 될까? 이로 나누시면 되겠죠. 왜냐하면 뺐을 때 에이 원이 두 개가 생기지. 에이 쓰리도 두 개가 생기죠. 이해돼? 자, 그래서 요걸 이로 나누면 얘가 에이 원부터 이 홀수들의 항번호들의 합이 된다고. 되시겠죠? 자, 그러면 못 잡았어, 나 아까? 화이팅! 오! 아, 바보. 내가 잡을게. 자, 그래서 답은 자, 일에서 삼의 십 제곱을 뺀 다음에 이로 나눈 거. 야, 삼의 십 제곱 같은 거는 서술형에서 물어보지 않아? 이거는 아마 객관식에서 물어볼 거야. 그러면 저 삼의 십 승 우리가 모르죠? 저걸 계산을 어떻게 해? 안 물어봐? 이렇게 되시면 되고. 삼 번은 서비스. 삼 번은 뭐 꽂으면 될까요? 그치. 삼 번은 영 꽂으면 돼. 영을 꽂으면 여기에서 여기까지 다 사라지지. 에이 제로만 남는다고. 요렇게. 요거 기억나는 사람? 사 번에 짝수 자리에 부호가 뿔마로 바뀌고 홀수 자리에 부호도 뿔마로 바뀌어. 쟤는 어떻게 구할까? 혹시 기억이 나시는 분? 아니면 처음 보나? 안 했을 수도 있어. 얘 어떻게 구할까? 뭘 꽂아 해주나? 혹시 알아? <laughs> 몰라? 자, 그러면 니네 기억을 내가 되살려줄게. 봐봐. 에이 투가 부호가 마이너스로 바뀌었어. 그치? 근데 에이 투는 엑스제곱의 계수야. 그치? 제곱을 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돼야 돼. 뭘 꽂아야 돼? 그치. 제곱을 했을 때 마이너스 일이 되는 수 배웠죠? 뭐야 그게? i잖아. 그치? 그래서 사 번은요, 요렇게 적어놔. 요렇게 부호가 바뀔 때는 에프아이랑 에프 마이너스 아이를 연립해서 구한다.
요거는 까먹으면 안 돼, 얘들아. 이거밖에 없어, 풀 수 있는 방법이. 어? 홀수 번째 애들이 부호가 바뀌어, 뿔마로. 그 다음에 짝수 번째 애들이 부호가 뿔마로 바뀔 때는 i나 마이너스 i를 꽂아서 연립을 하면 돼. 해볼게. 자, 에프아이는 자, 여기다가 i를 꽂으면 얘들아 i 제곱이니까 일하고 i 제곱하고 사라지지. 그치? 일단 한번 써줄게. 자, i를 꽂으면요, 일 마이너스 i 더하기 i 제곱에 십 제곱인데 얘랑 얘랑 소거가 된단 말이야. 그치? 자, 그러면 얘는 i의 십 제곱이고 얘는 i의 제곱과 같죠. i의 주기성 정도는 기억나죠? i의 네 제곱이 얼마야? 일이다 정도는 기억나는 거 아니야. 자, 그래서 얘는 마이너스 일이야. 그치? 자, 근데 우변에다가 i를 꽂아주면은 에이 제로 더하기 에이 원 아이, 에이 투 아이 제곱은 뭘로 바뀌어? 마이너스 에이 투로 바뀌지. 돼? 에이 쓰리 아이 세제곱은 뭘로 바뀌니? 얘들아, i 세제곱은 뭐, 뭐랑 같아? 마이너스 i랑 같지? 그치? 그럼 얘는 마이너스 에이 쓰리 아이. 여기까지가 한 주기가 돼서 반복이 될 거야. 그치? 여기까지 되시죠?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 마이너스 i를 꽂아볼게. 그럼 얘는 일 플러스 i 더하기 i 제곱 십 제곱이고, 요것도 똑같은 원리로 요거 요거 사라지고 i의 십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일이야. 그치? 자, 근데 얘는 에이 제로 마이너스 i를 꽂았으니까 마이너스 에이 원 아이. 근데 얘는 마이너스 i의 제곱이니까 똑같이 마이너스 에이 투로 나오지. 그치? 얘들아, 마이너스 i의 제곱은 i 제곱과 같으니까 마이너스 일이잖아요. 그죠? 얘는 뭘로 나와? 마이너스 i의 세제곱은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i로 나오지? 그지? 자, 그럼 얘는 플러스 a 세제곱 i. 여기까지가 한 주기에서 똑같이 나올 거라고. 그지? 자, 그러면 얘부터 가볼게. 얘는요, 두 식을 뭐 하면 될까? 더해서 이로 나누면 되겠지. 내가 뭐 하라 그랬어? 연립하라 그랬어. 그지? 자, 그러면 얘는요, 첫 번째는 에프아이랑 에프 마이너스 아이를 더한 다음에 이로 나눠. 그럼 요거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니까 마이너스 일이고, 요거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면 에이 제로, 요거 두 개 더하면 사라지고, 요거 두 개 더해서 이로 나누면 마이너스 에이 투, 사라지고 에이 포, 이런 식으로 나올 거라고. 되시겠죠? 응? 자, 그래서 요거는 기억을 하시고, 이런 되게 특별한 애들은 기억을 하셔야 나중에 시험 때 물론 다시 할 거야. 시험 대비 교재에 많을 거니까. 근데 기억은 해야 돼. 되시겠죠? 자, 요거 때문에 삼 다시 삼 번은 내가 나중에 하겠다고 한 거였어. 자, 그러면 나머지 문제들을 한번 쭉 집에서 과제를, 우리 구 번까지만 숙제였지? 십 번부터 집에서 해갖고 오시면 되는데, 요 항등식에서 이제 학교에서 출제가 어떻게 되느냐 하나 우리 같이 한번 보고 갈까요? 거기 연습 문제 가셔서 삼 다시 십오 번 문제 오늘 한 거야. 오늘 한 건데 아까 이해가 됐는지 한번 확인만 해보고 넘어가 가볼게. 삼 다시 십오 번 내가 시간 일 분 줄 테니까 한번 풀어봐. 연습 문제 삼 다시 십오 번.